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자연수 나누기 자연수의 몫을 소수로 나타내는 방법 중에서 몫의 소수 첫째 자리에 영이 있는 경우에 대해 문제를 풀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세로셈으로 계산하고 내가 구한 몫이 잘못됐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다른 방법으로도 계산하여 구한 몫이 맞는지 확인하는 방법도 알아보겠습니다. 계산해 보세요 라고 되어 있고요. 일 번 칠십육 나누기 이십오처럼 나누어지는 수가 나누는 수보다 크다면 몫은 일보다 크게 나옵니다. 먼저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세로셈으로 계산해 볼게요. 나누어지는 수 칠십육이 안으로 들어가는 거고요. 나누기, 나누는 수 이십오가 밖으로 나오는 거예요. 그럼 칠십육을 이십오로 세 번 나눌 수 있고 이십오 곱하기 삼은 칠십오가 돼서 두 수를 빼면 일이고 여기서부터 순서를 잘 기억해 두세요. 이렇게 내가 나누려는 수가 끝났다면 몫에 소수점을 먼저 찍어주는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 나눌 자리를 보면 아래 수가 없죠. 그럼 아래 먼저 영을 써주는 거예요. 그리고 아래에 있는 수와 나누는 수 이십오가 나누어지는지 확인해 주세요. 십에서 이십오를 나눌 수 없죠? 그럼 여기서 조심하세요. 다음 나눌 자리에 영을 써주는 것이 아니고 먼저 몫에 영을 써주는 거예요. 이것 조심하세요. 아래 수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나눌 수 없다면 몫에 영을 먼저 써주고 그리고 그 다음 자리를 보는 겁니다. 다음 자리도 수가 없죠. 수가 없으면 먼저 아래 영을 써주고요. 백은 이십오로 나눌 수 있잖아요. 이십오로 네 번 나눌 수 있고 이십오 곱하기 사는 백이 돼서 두 수를 빼면 나머지는 영이 되고 몫은 삼 점 영사가 되는 것입니다. 그럼 내가 구한 몫이 맞는지 다른 방법으로 확인해 볼게요. 나눗셈은 분수로 바꾸어 쓸 수 있는데 나눗셈을 분수로 바꾸어 쓰는 방법은 나눗셈 기호를 기준으로 왼쪽 수가 분자, 오른쪽 수가 분모가 되는 겁니다. 그럼 칠십육 나누기 이십오는 이십오분의 칠십육으로 몫을 분수로 나타낼 수 있고 이제 분모와 분자의 같은 수를 곱해서 분모를 십, 백, 천, 만 같은 수로 만들어 주는 겁니다. 이십오에 사를 곱하면 백이잖아요. 그래서 분모와 분자에 사를 곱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분모에 사를 곱하고 분자에도 사를 곱하면 분모는 백이 되고 분자는 삼백사가 됩니다. 이제 이 분수를 소수로 바꿔주면 돼요. 분수를 소수로 바꾸는 방법은 분자를 보면 모든 자연수는 오른쪽 맨 아래에 소수점을 숨기고 있어요. 그래서 분모의 영의 개수만큼 분자의 소수점을 왼쪽으로 옮겨주는 거예요. 분모의 영이 두 개 있으니까 소수점을 왼쪽으로 두 칸 움직이면 삼 점 영사가 몫이 되는 것이고, 확인해 보면 계산 방법은 다르지만 몫은 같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세로셈으로 계산하고 그 몫이 맞는지 이렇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번, 이 번처럼 나누어지는 수가 나누는 수보다 작다면 몫은 일보다 작게 나옵니다. 이것도 세로셈으로 먼저 계산해 볼게요. 나누어지는 수가 안으로 들어가는 거고요. 삼 나누기 나누는 수 오십이 밖으로 나오는 겁니다. 삼에서 오십을 나눌 수 없잖아요. 그럼 몫에 영을 써주는 거예요. 이것도 순서 잘 기억해 두세요. 아래 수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나눌 수 없다면 몫에 영을 써주는 겁니다. 우리가 나누려는 수는 삼인데 수가 끝났잖아요. 그럼 다음으로 소수점을 찍어주세요. 그리고 다음 자리를 확인했더니 자리에 수가 없어요. 그럼 먼저 아래에 영을 써주는 거예요. 그 다음 아래 수 삼십을 오십으로 나눌 수 있는지 봤더니 나눌 수가 없네요. 아래 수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나눌 수 없으면 몫에 영을 써주는 거예요. 다음 자리를 확인해 봤더니 수가 없죠. 수가 없으면 아래 먼저 영을 써주세요. 이제 삼백은 오십으로 나눌 수 있죠. 삼백은 오십으로 여섯 번 나눌 수 있고 오십 곱하기 육은 삼백이 돼서 두 수를 빼면 나머지는 영이 되고 몫은 영 점 영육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도 다른 방법으로 풀어보도록 할게요. 삼 나누기 오십은 나누어 떨어지지 않지만 삼백 나누기 오십은 나누어 떨어집니다. 삼백 나누기 오십은 몫이 육이고, 그럼 삼백 나누기 오십을 이용해서 어떻게 삼 나누기 오십의 몫을 구할 수 있냐면, 나누어지는 수를 백분의 일 배 하면 그 몫도 백분의 일 배가 됩니다. 바로 이것을 이용해서 몫을 구해주는 거예요. 그럼 육의 백분의 일 배는 자연수가 소수로 바뀌는데, 자연수를 소수로 바꾸는 방법은 일 번에서 했던 것처럼 모든 자연수는 맨 오른쪽 아래에 소수점을 숨기고 있어요. 그래서 분모의 영의 개수만큼 소수점을 왼쪽으로 옮겨주면 됩니다.
분모에 영이 두 개 있으니까 소수점을 왼쪽으로 두 칸 움직여주면 소수점을 움직일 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육에서 소수점을 하나, 둘 이동하면 여기 소수점이 있고 소수점과 육 사이 빈자리에 영을 써주고 소수점 왼쪽에는 영이 한 개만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몫은 영 점 영육으로 계산 방법은 달라도 몫은 똑같다는 것을 알 수 있고 세로셈으로 계산하고 그 몫이 맞는지 오늘 알아본 방법으로 확인해 보세요. 감사합니다.